어제 코 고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잘 못 잤어요. 마드리드로 떠납니다. 마드리드 공항 도착했습니다. 택시 줄 겁나 길어요. 체크인했습니다. 택시비로 육십삼 유로를 조용해. 택시비로 육십삼 유로나 썼어요. 완전 포르투랑 다른 느낌이에요. 와, 이걸로 홍합탕 해 먹어가지고 소주랑 먹으면 맛있겠다. 정말 안에 사람이 들어있지는 않겠죠? 축구에 관한 기념품 샵이 엄청 많아요. 스티치다, 스티치. 어머, 저거 몬스터 주식회사에 나오는 앤데? 진짜 사람 너무 많아요. 여기 골목이 엄청 많은데 이쪽에도 많고 저쪽에는 더 많고. 뭐야, 오늘? 아니, 오늘 뭐 하나 봐요. 안 그러고선 이렇게 사람이 많을 일이 없을 텐데. 고생이 많다. 완전 예뻐요. 저런 디테일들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완전 멋있어요. 너무 아름답다.
Piccolo dettaglio.
우와.
우와, 예쁘다. 우와. 너무 정신이 없는 여행지입니다. 사람을 보러 온 건지 마드리드를 보러 온 건지 모르겠어요. 저 홍합이 너무 땡겨가지고 먹으러 왔습니다. 알바가 잘생겼네. 잘 먹겠습니다. 처참하게 부셨다. 국물이 완전 맵고 완전 맛있어요. 엽떡만큼 매운 것 같아요. 클럽에 사람이 많아요. 너무 많이 자서 지금 벌써 열두 시예요. 아, 귀여워. Oh my god. 와, 여기 운동하는 hot guy들이 많네요. <laughs> 와. 자꾸 눈이 일로 가네. 얘들아, 좀 비켜봐봐. 되게 저렴해요. 다음에 여기서 한 끼 때워야겠어. 스시도 있고 만두도 있고 케밥도 있어요. 여기 오렌지 주스가 너무 맛있어요.
Children, like children.
여기 너무 건조해서 눈이 빨개졌어요.
Lo veo por el periódico, no.
먹겠습니다. 예쁘죠? 이게 눈이 무슨 알러지처럼 빨개졌어요. 세비야로 갑니다. 도착했습니다. 뭐야, 왜 일로 오는겨? 클로이!
좋다.
클로이, 이거 먹어! <laughs> 야, 마드리드보다 여기가 훨씬
Say that you can see them ringing.
쭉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이런 데 많이 오지. 짠해.
제육 레전드.
응.
얘 보트도 탈 수 있어.
보트도 타면 안 돼?
추울 것 같지 않아? 어, 어, 물 튀는데요?
야, 너무 예쁘다.
물린다? 나가야 돼 근데 물, 물 살려면. 이거 마셔.
먹고 있었어. 플라밍고를 보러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아침 여덟 시인데도 아직 이렇게 깜깜해요. 빨래를 하러 갑니다. 잘 가시오. 삼십 분 놀다 오겠습니다. 앞에 바구니가 있어가지고 핸들링하기가 어려워요. 고양이! 다리가 짧아서 생각보다 운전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일로와. 자. 여기 숙소 너무 좋아요. 루프탑도 있고. 와, 아침 먹으라고 이렇게 해주셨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하나 올리고. 아, 아. 너무 예뻐. 산책 가요. 예쁜 언니랑 아리랑 놀러 나가요. <laughs>
Um, Christmas.
아,
And inside
너무 예뻐.
cake for Christmas.
우와. 아, 너무 예뻐.
I don't know why.
우와. 우와. 우와.
And then we close.
아. 짜잔. 우와. 야.
전 이렇게 라즈베리 올려주셨어요. Thank you, mama, papa.